독해도 문법의 신, 그죠? 공무원, 경찰, 소방, 수능, 내신의 모든 문법을 정리하는 문법의 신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그죠? 이 박정 공식이라고, 그죠? 제가, 자, 이 박정하면, 그죠? 예, 옛날에 제가 <clears throat> 박정 토플이라고, 그죠? 지금 책을 보고 거기에서 처음 이거 보고 제가 아, 너무 신기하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만드는데요. 그죠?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이거를 좀 심화 발전시킨 거죠. 박정이라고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이죠. 그죠? <laughs> 이 당이나 저 당이나 모르겠고 하여튼 간에. 그죠? 일단 이 사람이 처음에 만들었고요. 근데 그걸 가지고 제가 아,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조금 보시면서 아, 요렇게 문제 풀면 그래요. 이것이 시험에 나올 확률은요, 그죠? 거의 뭐 무조건 나온다고 봅니다. 그죠? 시험 확률 100%라 보면 됩니다. 그죠? 자, 맞는 거로 나올지 틀린 거로 볼지는 모르겠지만 무조건 하고 여기에 적용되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동사가 나오면요, 접속사의 개수에 관한 건데, 간단하면 동사가 한 개 나오면 접속사는 없고요. 두 개 나오면 한 개, 세 개 나오면 두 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이 접속사는 뭐냐 그러면 접속사를, 그죠? 뭐 의문사도 접속사가 될 수 있고요. 관계사도 접속사가 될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요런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첫 번째 거, 그죠? 또한 그대로예요. 그죠? 동사에서 하나 뺀 것이 이 comp라고 하는데, 현대 영어에서 접속사를 comp라고 불러요. 그죠? 뭐란다? 그죠? 접속사. 그죠? 또 뭐다? 그죠? 의문사. 또 뭐다? 관계사. 그죠? 의문사는 좀 왔다 갔다 하지만, 그죠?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뭐가 된다? 한 개가 나오면, 그죠? 여기는 두 개가 되고, 식이 맞잖아요. 안 놓으면 한 개고, 그죠? 세 개 놓으면, 그죠? 두 개가 된다. 요렇게, 그죠? 와, 네 개가 세 개 놓으면 네 개. 잘못 적었다. 그죠? 이렇게 적으려고 했는데, 그죠? 요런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다. 그죠? 첫 번째 거보다 준동사는 원래 동사였는데요. 뭐 쓸 때는 준동사로 바뀌었어요. to부정사나 ing나 pp나 동사 원형이 되면 동사가 아니다. 이 동사로 계산하지 않는 겁니다. 그죠? 이게 보시면은, 그죠? 그랩이라는 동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다? 물 흐르는, 다리 아래로 흐르는 물 할 때보다 동사가 쓰면 안 되겠죠. 왜? 접속사나 관계사나 의문사가 없으니까 그보다 러닝이 답이 되는 거다. 그죠? 첫 번째 거. 두 번째, 그죠? 우리가 이 동사 원형이 나왔을 때 동사로 사용되어진 동사 원형이냐, 아니 뭐다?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뒤에 나와서 준동사로 사용되느냐, 이걸 보셔야 되는데, 이게 사역, 지각, 준사역동사 나왔을 때 이 두는 뭐다? 동사가 아니죠. 왜? 이 so가 동사 하나고요. 접속사나 관계사가 없으니까 동사 하나로 끝난 거죠. 그죠? 그런데 어떤 경우 이렇게 동사 원형이 명령문에 사용돼서 stand up, 그죠? 아니 뭐다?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이런 것들은 뭐다? 동사로 생각해서 동사 하나 나왔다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다. 그죠?
두 번째, 그죠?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거다, 그죠? 접속사도 comp고, 관계사도 접속사고, 접속사도 접속사다, 그죠? 그러니까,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동사 한 개. 얘는 준동사니까 아니고, 그죠? 그 다음 뭐다? 동사 하나 더 나와야 되니까 다음 뭐다? decide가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자, 의문사를, 그죠? 의문사를 접속사로 계산하는 경우와 계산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조금 까다로운데, 그죠? 예, 보세요. 자, 첫 번째, 보세요. 요렇게 how를 썼습니다. 이거 의문사예요. 그죠? 근데 동사 나왔죠? 동사 나왔네요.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는 뭐다? 접속사로 계산을 해라. 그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 그죠? 뒤에 to부정사로 나오는 경우에는 접속사 계산 안 한다. 그죠? 또 뭐다? 물음표가 이렇게 나왔죠. 그죠? 이렇게 뭐가 나온 경우? 물음표가 나온 경우에도, 그죠? 뭐 하지 않는다? 접속사로 계산하지 않는 겁니다. 그죠? 접속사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계산. 자, 이건 접속사잖아요. 그죠? 동사 한 개, 동사 두 개. 아, will이 없어야 되죠. 오타죠, 이거는. 요 will은, 그죠? 오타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여기서는, 그죠? 여기서는, 그죠? 여기서는, 접속사로 계산한다. 그죠? 뭐가 된 경우? 여기 좀 헷갈리는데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물음표가 나왔는데, 그죠? 이렇게 나왔는데, 그죠? 나온 경우. 이거는 의문사를, 그죠? 좀 계산하지 않고 또 뭐가 된다. 이렇게 가끔 계산 왔다 갔다 좀 하면, 그죠? 의문사가 나온 경우, 물음표가 나온 경우에는, 그죠? 그래서 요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면. 근데 우리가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박정 공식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뭐 하지 않는다? 그렇죠. 물음표가 나와 있는 요 경우는, 그죠? 지금까지 출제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복잡하다 생각 드시면 얘네들은 그냥 제껴도 괜찮아요. 알겠습니까? 그냥 예외적으로 요 문장 하나만 외우시면 되는 거고, 아, 물음표 나오면 제끼는데, 그죠? 어떤 경우? 요 경우, 그죠? 간접문은 요런 경우는 제끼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 생략된 걸 찾아라는데, 이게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그죠? 자, 명사, 명사, 동사가 나온 경우는 잔다. 그죠? 요 사이에 뭐가 저기 있다? 관계대명사, that이. 그죠? who나 which 대신은 that, who도 괜찮고, which도 괜찮죠. 그죠? Which, who는 다 사람인 경우, which는 사람이 아닌 경우죠. 그죠? 요런 것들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주동, 주동이 나왔는데, 여기서 보통 뭐다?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다, 생각하다, 이런 말, 믿는다, 이런 거, 그죠? 이런 것들이 됐을 때 뭐 한다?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이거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돼요. 보세요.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material이 명사죠. 스파이더가 명사고 스핀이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명명동이 되면 뭐다? 이 that이 생략되는 거죠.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걸 뭐다? 있다고 생각하시고 푸시는 거죠. 그죠? 접속사 한 개 나왔죠. 관계대명사, 동사 두 개 나왔고, 맞네요. 그죠? 그 다음, Means 의미하다, 그죠? 그죠? 이것은 동사죠. 주어 동사. 또 뭐다? 주어 동사 썼죠. 이때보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죠? 네 번째는 등위접속사입니다. 등위접속사를 무조건 하고 적용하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 등위접속사 세 개가 나오잖아요. and or but이, 그죠? 이게 이렇게 동사, 주어 동사, 동사 이렇게 나온 데는 얘는 접속사가 맞습니다. 하지만 뭐가 되는 경우 이렇게 전치사구, 전치사구로 연결되는 생각하지 않고요. 또 명사, 명사가 될 때마다 얘네들은 뭐 한다? 접속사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다음 또 접속사를 계산하지 않는 경우에, 그죠? 어떤 경우가 있냐 하면은, 자, 먼저 요 뒤에 거를 보시죠. 요 뒤에 거를 보시면, 그죠? 요런 접속사들이 있습니다. 시간이나 조건이나 양모를 나타내는 요런 접속사들, 그죠? 맞죠? 시간, 할 때, 동안에, 하기 전, 후에. 만약 뭐뭐 하면, 하지 않으면, 뭐뭐일지라도, 그죠? 이런 것들. 요런 접속사가 나온 경우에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되냐면, 그죠? 이 접속사, 주어 동사, ing pp 나왔고 주어 동사 나왔는데 여기서 이 주어와 이 주어가 같아야 되고요. 일단, 그죠? 그 다음 뭐다? 여기에 be동사 나오고 ing가 나온 경우에 잔다. 요 주어 be동사를 뭐 한다? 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ing가 나오거나 그냥 뭐가 나오면 pp가 나오면 접속사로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지금 이렇게 나왔을 때는 생각하면 되는데 얘네들이 역시 바로 IPP나 PP가 나오거나 ing 나왔죠. 그럼 얘네들 다 접속사라고 생각하지 말아줘. 당연히 you가 이거 같은 거 맞죠? 그죠? 왜? 명령문일 때는 요 안에 뭐다? you가 포함. 말해라. 누구한테 말하냐? 네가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다? 여기에 같은 주어 돼서 be동사가 생략되는구나. 같은 주어 되고 be동사가 생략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죠. 그죠? 이제부터 문제를 하나씩 풀어볼 건데요. 그죠? 여러분, 이제 저 봤는데 좀 복잡해 보인다. 좀, 그죠? 단순하진 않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제와 같이 이 문제를 푸시면, 아, 그런 거구나. 별로, 별로 안 복잡하구나. 그죠? 제와 같이 이렇게 먼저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푸세요. 그죠? 문제를 푸시고 보시면, 이 문제를 푸시면 조금 더 이 방금 제가 했던 설명들이 좀 명확해지지 않겠나 생각하면 됩니다. 그죠? 문제는, 그죠? 11문제인데, 그죠? 11문제는 골고루 제가 출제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첫 번째 거 보겠죠. 그죠? When 맞죠? When이 뭐다? 접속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쭉 보시면 또 뭐였습니까? 그죠? How young이라고 또 나왔습니다. 그죠? When과 how young이 나왔죠. 그죠? 근데, 자, 동사를 보시면, 동그라미 치고 동사를, 그죠? 얘들은 동사 아니죠. 그죠? to 부정사니까. 그 다음에 look이 동사고요. 쭉 가니까 뭐다? It's, 그죠? It's sure 할 때 it's가 동사잖아요. 그죠? 동사 몇 개 나왔습니까? 동사가 두 개 나왔으니까 동사가 더 필요하죠. 그러니까 뭐다? begin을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죠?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쭉 보면, 그죠? 여기에 for가 뭡니까? 그죠? 이때 for는 전치사가 아니고 접속사로 사용됩니다. 뭐뭐 때문에, 왜냐하면은 접속사로 사용된 거다. 그죠? for가 뭐로 사용됐다? 접속사로 사용됐다. 그죠? 뭐다? while이라는 또 접속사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럼 보시면 is가 동사죠. 또 is가 동사죠. 지금 동사가 몇 개 나왔습니까? 동사가 두 개 나왔죠. 그러니까 동사가 더 필요하네. 그러니까 embraced를 써야 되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두 번째 거, 세 번째 문제다. 그죠? 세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세 번째 문제 보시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그죠? 세 번째 문제. 그거 보시니까, 그죠? while이라는 접속사가 보이죠. 그죠? 이렇게 while이 보인다. 그죠? while이라고 보이고. 그죠? while이 보이고 쭉 보시니까 뭐다? 동사가 think라는 동사가 있는 거죠. Politician think. 그죠? 그럼 뭐다? 또 동사가 나와야 되겠네요. 그죠? 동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뭐다? think라고 쓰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네 번째 문제 보시죠. 네 번째 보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tend라는 동사. 이건 동사 아니죠. to think는 tend to think니까 tend 동사죠. 또 쭉 가보니까 뭐가 뭡니까? 그죠? 또 are라는 동사가 있네요. 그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that이라는 뭐가 있죠? 그죠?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죠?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또 뭐다? 그러니까 아, 동사가 두 개, 접속사가 한 개. 딱 맞네요. 그럼 더 이상의 동사가 필요 없죠. 그럼 뭐다? going이 되죠. 더 이상의 동사. 그러니까 준동사를 고르면 되겠네요. 그죠? 간단하죠. 그죠? 그리고 복잡한 게 아닙니다. 그죠? 자, 다섯 번째, 그죠? 다섯 번째 문제, school longer, 그죠? 동사가 어디 있습니까? 일단 동사 보죠, 동사. 얘 동사 아니다, 그죠? 또, among이 앞에 있는 was가 동사다, 그죠? Among 앞에 나오는 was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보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그죠? 그리고 보니까 뭐가 없죠? 자, 접속사 같은 거 찾아볼까요? 접속사나 관계사 같은 게 없죠, 지금, 그죠? 맞아요? 이렇게 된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쓴 거고, 응? 그럼 뭐다? 동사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랬으면 동사잖으니까 PP로서, 그죠? filed가 되는 거죠, 그죠? 동사가 하나만 있는 문장이다, 그죠? 그 다음 6번, 그죠? 6번의 문제는 그 빈도는 소리 파장의 빈도, 불편한 imaging에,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뭡니까, 지금? 동사가 없죠? 접속사 없는 거는 일단 동사가 없네요. 적어도 문장 하나에는 뭐다? 하나에 뭐가 한다? 동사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가 된다? Range가 돼야 되겠죠. 동사가 하나 존재해야 되니까, 그죠? 얼굴 표정은 쭉 나왔다, 그죠? 피하도록 대화를, 그죠? 근데 뭡니까, 지금? 그렇죠. 동사가 뭐가 있어요? 그죠? 그죠? 얼굴 표정은 쭉 나왔는데, 여기서 동사가, 그죠? include라는 동사가 있는 거죠, 여기서. 그죠? includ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이렇게 include라는 동사가 있고요. 여기 나오는 or는 뭡니까? 그죠? 요 ing와 ing를 연결하는 거니까 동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얘는 접속, 이 or는 접속사가 아니죠. 그죠? 또 ing, ing를 연결해 주니까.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뭐가 필요하다? 더 이상의 동사가 필요 없는 거예요. 동사 이미 하나 나왔으니까, 그죠? 그럼 intended라고 pp를 써줘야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and가 맨 앞에 나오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and가 맨 앞에 나오면, 그죠? 뭐가 된다? 이게 아니라고. 접속사나 관계사로 사용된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and를 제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쭉 보시니까 뭡니까? 첫 번째 동사가 뭐 나왔습니까? 여기에 tried라고, tied네요. 그죠? 묶다. 묶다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는 묶었다 쭉 나왔는데, 그죠? 전치사잖아요. 그죠? 아니죠? 그 다음 탁 나왔고, was라는 동사 나왔으니까 뭐가 필요하다? 접속사나 관계사가 필요하니까 뭐가 된다? which가 답이 돼야 되겠죠. 그죠? 여기. 만약에 and가 있었다면, 그죠? it이 답이었겠죠. 그죠? 9번, 그죠? 9번을 보시면, 자, 뭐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첫 번째 바로 보자마자, 그죠? 접속사 if가 나왔습니다. 그죠? 쭉 보니까 뭡니까? 접속사가 뭐다? if 말고 다른 거는 없네요. 그죠? 그리고 또 두 번째 보니까 동사가 뭐가 나왔습니까? 그죠? were라는 동사가 나왔고 쭉 보니까 얘는 동사 아니잖아요. 그죠? 쭉 보니까 동사 아니고 없네요. 그럼 동사가 더 필요하네요. 그럼 답은 뭐가 된다? 그렇죠. is가 돼야 되겠죠. 그죠? 간단하죠. 그죠? 어떻게 하시는지. 그죠? 자, 그는 뭐다? 일반적으로 보이는 사람이다. 이렇게 뭐 나왔습니까? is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죠? 그다음, 그의 이는 많다. 올바르지가, 고르지가 않다. 그죠? 여기 보니까 are가 동사네요. 그럼 동사가 몇 개 나왔습니까? 10번에 동사가 두 개 나왔죠. 그죠? 동사가 두 개 나왔으니 뭐다? 접속사나 의문사나 관계사를 써줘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뭐 할까? 접속사 whose 쓰면 되겠네요. 그죠? 사자와, 그죠? 호랑이. 이게 뭡니까? 명사, 명사 연결해 주니까 얘는 아니죠. 그죠? 다음 여기는 뭡니까? 연결부사도 아니죠. 그죠? 이 for instance, therefore, thus. 그죠? Therefore, 뭐 thus, 그죠? 이런 것들은 뭐다? 아니죠. 그죠? 그다음 먹는다. 이거 뭡니까? 요 and는 그죠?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요렇게 연결되고 역시 and도 아니다. 그죠? 동물. 그리고 뭐 나왔습니까? 지금 animals they kill이니까 어찌 된 거예요? 그죠? 아, 이렇게 됐죠. 명명동이 됐죠. 그럼 여기 뭐가 상태에 있다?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져 있구나. 그죠? 그럼 뭐다? 뭐가 하나 있어야 된다? 그렇죠. 여기에 관계대명사 하나 나왔고, 그 다음 여기에 eat도 동사고 kill도 동사죠. 그죠? eat도 동사고 kill도 동사입니다. 그죠? eat도 동사고 kill도 동사. 그죠? 또 뒤를 쭉 보니까, 그죠? 없죠? 그럼 동사 몇 개 나왔습니까? 한 개, 두 개. 그죠?
접속사나 관계사가, 그죠? 관계대명사하고 대시에 하나 나왔죠. 그럼 더 이상의 동사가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그래서 뭐다? 준동사인 living을 써줘야 된다. 그죠? 요렇게 하면 된다. 그죠? 요렇게 11문제를 풀었는데, 여러분들, 그죠? 요 문제들을 반복하시면 돼요. 그죠? 앞에 이론을 보시면서, 아, 요렇구나 생각하시고, 아, 지금 제가 냈던 문제, 또 출제했던 문제를 가지고 11문제를 가지고, 아, 이렇게, 얘들이 나올 확률은 거의 100%에 가깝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예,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